아, 좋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식 씨, 앞으로 우리 회식에 빠지지 말고 와. 맨날 혼자 슬쩍 사라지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저 소주 광고 김나비로 바뀌었네?
아니 그러게. 그 원래 조사랑 아니었어?
아, 조사라는 스폰에서 훅 갔잖아요. 그 옛날에 박도라도 그 스폰 기사 나고 죽더니.
저기 박도라는 스폰 아니에요.
아니긴 그 스폰했다고 기사까지 다 났는데, 어? 그 지엄마 도박빚 갚는다고. 그때 호텔 사진까지 다 뿌려졌잖아.
아니, 아니라고요. 뭐 아닌데 이렇게 함부로 얘기를 해요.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지금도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런 거 다 거짓 기사라니까요. 그만 좀 하세요, 좀.
아, 근데 이 새끼가 이거 사람 승질 긁네 이거.
야, 그만해.
어?
술 먹다가 왜들 이래?
취했어. 나도 취했어.
야, 네가 뭔데 거짓 기사래. 박도라가 남자랑 호텔에 같이 있는 사진 내가 보여줄까? 어? 남자한테 몸 팔고 쪽팔려서 죽었다는 사진까지 다 있어요.
아니라고 이 자식아.
야, 너 뭔데? 어? 네가 박도라 친척이라도 돼? 네가 박도라 오빠야?
그래, 내가 박도라 오빠다.
그만하라고! 야, 박도식이! 아유, 너 어떻게 된 거야? 어쩌다 사람을 때린 거야? 너 생전 안 그랬잖아.
아니, 저 박도식 씨 어머니 되세요?
예, 제가 박도식이 엄마예요.
아, 그 지는 여동생이고요.
아니, 그 피해자가 지금 병원에 있는데 그냥 좋게 합의하세요. 이거 저 위로 넘어가봤자 골치 아파요. 그 직장 동료끼리 술 먹고 욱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젊은 나이에 빨간 줄 그을 일 있어요? 박도식 씨 전과도 없는데.
이름 진짜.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아이고, 정말. 뭐라고요? 5천만 원이요? 아이고, 아이고, 저희가 5천만 원이 어딨어요? 먹고 죽을래도 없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선생님.
못 주겠으면 감옥에 보내시든가요. 예? 박도라가 지 동생이야 뭐야? 아니, 박도라가 스폰에서 죽었다는 말 한마디에 사람을 이 꼴로 만들어? 나 5천만 원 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합의 못합니다. 예? 법대로 해요, 법대로.
아이고,
사람 이 꼴로 만들었으면 콩밥 먹을 생각은 해야지.
아이고, 어떡해. 저기 이거라도 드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한 번만 봐주세요, 선생님.
이것도. 아유, 죄송해요.
한 번만.
지 때문에 오빠가 그렇게 싸운 건지 몰랐어요.
아, 나 진짜 당장 500도 없는데 5천이 어디 있어 정말. 가만있어 봐, 도진한테 전화해볼까? 아유, 아니야. 겨우 알바나 하면서 먹고 살고 있을 텐데 무슨 돈이 있겠어. 내가 전화해봤자 걱정이나 하지 진짜. 아,
아준이, 그 이 물 좀 드시고 그 열 좀 식히세요.
아유. 어우야, 지영아, 너 혹시 돈 있니? 있으면 엄마가 좀 쓰자. 야, 니네 오빠 감옥 가는 건 막아야지.
지가 그 감독님 집에서 나올 때 받은 방 보증금 500만 원은 있는데.
그거밖에 없어?
응.
아, 예. 요번 작품 계약금 있잖아. 그거 언제 입금되는지 그 제동이한테 한번 물어봐봐. 얼른 빨리. 얼른. 예.
대표님, 그 지혜요. 그 지 그거 혹시 그 계약금 언제 들어오나요? 아, 예, 그래요. 예, 알겠어요. 아니요. 아무 일도 없고요. 지금 그냥 물어봤어요. 예, 예, 끊어요. 아이고, 계약금도 안 되겠어요. 첫 촬영하고 30% 나오는데 그거는 그 진행비로 써야 한대요.
아, 진짜 어떡해 그러면. 아, 그 할머니, 그 시골 할머니 있잖아. 돈 좀 없으실까?
우리 할머니요? 아유, 우리 할머니가 뭔 돈이 있겠어요.
아, 정말 우리 도식이 어떡하냐고. 아, 진짜 우리 도식이 어떻게. 어머, 아니, 지영아.
왜요? 그 어디 뭐 돈 나올 때 생각났어요?
네가 하기만 한다고 하면은 3천만 원 받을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에? 그게 뭔데요? 아니, 그런 게 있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해야죠. 아니, 뭐 고민할 게 뭐가 있대요?
내가 이제는 너한테 이런 거 다시는 안 시키려고 했는데 당장 돈 들어올 때가 여기뿐이야.
예, 괜찮아요. 아니, 골라 골라 하면서 노래 10번만 부르면 3천만 원 준다는지 당연히 해야죠. 세상에 이렇게 쉽게 돈 버는 일이 어디 있다고요. 그리고 도식이 오빠 깜빵 보낼 수는 없잖아요. 이 동생 도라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지.
아니, 지영아, 너무 고마워. 내 딸 너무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마워.
아줌니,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라마 공갈 치즈마의 스타를 정말 오늘 어렵게, 정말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여러분, 이분 다 아시죠? 자, 골라, 골라, 잡아, 잡아, 골라, 잡아, 잡아, 골라. 소개합니다. 골라, 골라, 아줌마 김지영 씨의 무대입니다.
도시가!
아이, 뭘 왔어.
얘 얼굴 좀 봐. 글쎄 반쪽이 됐네 그냥 얼굴이.
아이, 오빠 괜찮아요? 아이, 보니까 오빠도 그 싸우다 다친 것 같은데. 안 되겠어요. 그 일단 병원부터 가요.
아유, 아니야, 무슨 병원이야. 내가 뭘 잘했다고 병원에 가서 돈을 써. 괜찮아. 엄마 미안해. 지영아, 내가 미안하다.
자, 이 두부나 먹고 이런 데 오지 말고 열받는다고 쌈박질 하지 말어. 자, 얘 두부나 먹어.
엄마 근데 합의는 어떻게 한 거야? 뭐 설마 돈 물어주고 그런 건 아니지?
야, 우리가 돈이 어딨어. 아, 줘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이,
예, 돈 같은 거 안 들었으니까 그 걱정하지 말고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응.
크게 먹어, 크게.
예, 그 팍팍 먹어요, 팍팍. 네.
대표님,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무슨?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뭐야? 김지영 씨, 여기 출연하는 거 진짜 맞아요?
예, 맞아요.
정말이에요?
대표님 죄송합니다. 감독님, 작가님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김지영 씨! 아니, 우리 드라마 출연하기로 해놓고 이런 걸 왜 나가요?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계약서 안 봤어요? 출연 전 주의사항 못 봤냐고요?
죄송해요. 지가 돈이 너무 필요해서. 아니, 그리고 지는 이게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정말 몰랐어요.
이게 문제가 될 줄 몰랐다고요? 아무리 생각이 없어도 그렇지.
죄송합니다. 그 지영 씨가 신인이어서 제가 잘 챙겼어야 되는데 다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 말 필요 없고 김지영 씨 그냥 정리하는 걸로 해요. 이런 데 나가서 노래하고 춤추는 배우가 우리 드라마에 나오면 우리 드라마까지 싸구려 취급받습니다. 작가님, 이건 아니지 않아요? 전 김지영 씨 정리하는 걸로 할게요.
감독님, 한 번이면 어떻게 해보겠지만 이 나이트클럽에 계속 나가서 일을 해야 한다고 하니 이 모든 게 사실이면 김지영 씨랑은 같이 갈 수가 없을 것 같네요. 하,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정말. 아휴.
김지영 씨, 어떻게 이런 경솔한 짓을 해요? 얘기해봐요, 어떻게 된 일인지.
오빠가 동료들이랑 회식을 했는데 그중 한 명이 박도라 스폰 걸려서 죽었다고 박도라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좀 했나 봐요. 그래서 오빠가 그 동료랑 치고받고 싸웠는데 그 동료가 좀 다쳤어요. 그래서 그 합의금 안 주면 오빠 깜빵 보낸다고 해서 다른 일도 아니고 오빠가 지를 감싸다가 싸웠다는데 오빠를 감방에 가게 할 순 없잖아요. 그때는 그 합의금 구할 생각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나이트클럽에서 10번만 공연하면 3천만 원 미리 땡겨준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딱 한 번 나갔어요.
그런 상황이면 나한테 먼저 얘기했어야죠.
감독님한테 어떻게 돈 얘기를 해요.
이거 백미자 대표가 시켰죠?
아니에요. 지가 한 거예요.
똑바로 얘기해요. 김지영 씨가 거기를 어떻게 알고 가요? 김지영 씨는 그런데 가본 적도 없잖아요. 백 대표가 이 일 하라고 시킨 거 맞잖아요.
감독님, 감독님 왜 자꾸 우리 엄마 탓을 해요? 왜 자꾸 우리 엄마 나쁜 사람 만들어요? 아니, 그 지가 한다고 한 거예요. 지가요. 그리고 어떻게든 우리 오빠 깜빵에 보내면 안 되니까 그 생각만 하다 보니까 지가 그게 잘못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한 거예요. 지는 정말로 이게 이렇게 큰 사고인지는 몰랐어요. 감독님, 너무 죄송해요. 지가 100번 1000번 잘못했어요. 지가 우리 드라마 생각은 못하고 <laughs> 지가 이거 잘못한 거 맞아요. 지 이제 잘리는 거죠? 정말 죄송해요.
대표님, 이게 아니 대체 무슨 짓이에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대표님 때문에 지영 씨 잘리게 생겼어요. 어? 계약 해지당하게 생겼다고요 지금. 아 그리고 제가 공동대표인데 어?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지영 씨 그런데 어떻게 보낼 수가 있어요 진짜.
아니, 아직 얼굴도 안 알려진 신인이고 촬영도 안 들어간다 괜찮을 줄 알았지. 아니, 돈이 급한데 어떻게 그러면 지영이 오빠고 내 아들인데 그럼 뭐 감옥 보내냐?
아니 그럼 다른 방법을 찾았어야죠. 지영 씨 장미의 집으로 뜨자마자 어? 여기 무슨 밤무대에서 골라골라 아줌마 분장하고 노래도 하고 SNS 돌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SNS? 한 번 올라가면 끝이에요, 대표님. 아, 이 바닥 하루 이틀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영이 잘한대?
예. 아, 잘려도 할 말이 없잖아요. 아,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김지영 씨가 받은 출연료 받겠습니다. 나머지 공연 남은 거 계약 해지해 주세요.
위약금 있는데 그래도 해지하시겠다고요?
네. 그게 얼마입니까?
고 감독님, 저 좀 뵐 수 있을까요? 아니, 돈이 필요한데 당장 불부터 꺼야 되겠다 싶어서 앞뒤 생각 안 하고 저지른 일이야. 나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아니, 우리 돈... 아니 우리 지영이 이번 드라마에서 잘리면 안 돼, 고 감독. 나 한 번만 봐줘. 나 이렇게 부탁할게. 어?
아무리 돈이 필요해도 그렇지 어떻게 또 도라를, 아니 지영 씨를 그런 곳에 팔아먹어요?
팔아먹다니, 고 감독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 우리 아들이 당장 감방 가게 생겼는데 돈이 나올 때는 없고. 아니, 그리고 그거 내가 강제로 시킨 거 아니야. 도라가 지가 하겠다고 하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말려.
당신 벌써 잊었어? 당신 때문에 도라가 어떤 고통을 받았는지, 당신 때문에 도라가 어떤 지옥에서 살았는지 벌써 잊었냐고. 죽었던 도라가 살아왔으면, 당신이 진짜 엄마라면 누구보다 더 따뜻하게 도라를 감싸줘야지. 근데 어떻게 도라를 그딴 데서 노래를 부르게 만들어? 당신이 엄마야?
뭐라고?
내가 이래서 당신한테 도라 살아있다고 얘기 안 한 거야. 이래서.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오죽했... 아니, 너는 동정심이라고는 없니? 아우 진짜 어디다 대고 정말.
백 대표님, 한 번 더 경고합니다. 앞으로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으면 나 정말 가만 안 있어요. 명심하세요.
고감독, 그게 아니고 내가 얘기를 해. 와, 진짜 저 새끼가 지금 어디다 대고 지금 나한테 짓거리는 거야 진짜. 아니 내 딸은 내 건데 내가 내 딸을 어디다 굴리든 말든 지가 무슨 상관이야 진짜. 어디다 대고 진짜 지가 이래라 저래라 난리야. 와, 저 새끼 진짜. 와, 저 새끼 막말을 진짜.